사도행전 칠 장은 스데반의 설교입니다. 스데반은 율법과 성전을 모독했다는 죄목으로 고발을 당했고 공회에 끌려와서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스데반은 자기 자신을 변호하는 일보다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관심을 두었습니다. 스데반은 이 구약 성경에 나타난 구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어제 묵상한 일 절부터 이십이 절에서 스데반은 창세기와 그리고 출애굽기 앞부분에 나타난 하나님의 구원 약속과 그 약속의 실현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모세로 하여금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애굽에서 나오게 한 그 사건을 중심으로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에 나타난 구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나이가 사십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임이라. 모세는 애굽의 궁궐에서 지도자 훈련을 받으며 성장했는데 그가 마흔 살이 되었을 때 자기 동족 이스라엘을 돌보아야 한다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리하여 자기 동족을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죽였습니다. 이십오 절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모세는 자기가 애굽 사람을 죽이는 것을 동족들이 보면 하나님께서 이 모세 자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시려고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이스라엘 민족은 깨닫지 못하고 정반대로 이 모세를 배척했습니다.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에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느냐 하니 그 동물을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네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임과 같이 또 나를 죽이려느냐 하니.
모세가 동족, 이스라엘 민족끼리 싸우는 것을 보고 화해시키려고 했는데 그 동족들은 모세를 인정하지 않고 배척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가 자기를 죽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이십구 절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모세는 자기에게 적대적으로 대하는 그 동족에게 실망하고 애굽을 떠나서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로 살면서 자녀를 둘을 낳았습니다. 그렇게 모세가 미디안 땅에서 사십 년을 삽니다. 삼십 절 사십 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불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사십 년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다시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모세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이렇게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이 지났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시는 일을 포기하지 않으셨고 모세로 하여금 그 일을 시작하게 하십니다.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시는 장면입니다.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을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당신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소개하셨습니다. 이는 당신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하고 계신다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이행하시려고 모세를 이스라엘 민족에게 보내십니다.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면서 탄식하는 그 이스라엘 민족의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려고 모세를 보내십니다. 삼십오 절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 보내셨으니, 이 사건 이전 사십 년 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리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운 적이 없다 이렇게 말하면서 모세를 거부했습니다. 그건 다시 말하면 모세를 통해서 베푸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거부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이스라엘 민족이 거부하던 모세를 그들을 위한 관리와 속량하는 사람으로 세우셔서 그들에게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삼십육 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바로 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나오게 하시고 또 홍해를 건너게 하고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보호하시면서 기사와 표적을 행하셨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은 모세를 거부하고 하나님을 거부하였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시고 성경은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거역하는 사람들까지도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삼십칠 절 이하 말씀은 이렇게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이스라엘 민족이 계속 거부했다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삼십칠 절, 삼십팔 절은 모세에 대한 말씀입니다. 삼십칠 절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을 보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과 같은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장차 일으킬 것이다 라고 예언하였습니다. 삼십팔 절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네, 뒤에 나오는 대로 모세는 살아있는 말씀, 이 율법을 가리킵니다. 이 율법을 하나님께서 천사로부터 받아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전해주었습니다. 또 광야 교회에 있었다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이 교회라는 단어는 오늘날 우리 교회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 모인 사람들, 회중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광야 교회라는 이 구절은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함께 모여 살았다는 것을 말하는데, 바로 그렇게 함께 모여 사는 백성들에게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은 그런 모세를 거부하고 모세가 전해준 율법도 거부하였습니다. 삼십구 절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고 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나오게 해서 새로운 민족을 만들려고 하셨지만 이스라엘 민족의 마음은 자꾸 애굽으로 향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을 거부하고 애굽에서 살던 방식으로만 살려고 하였습니다. 그 대표적인 모습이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사십 절, 사십일 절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을 때 이스라엘 민족이 산 아래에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것을 섬긴 사건을 말합니다. 사십이 절, 사십삼 절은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사는 동안 내내 우상숭배에 빠져 살았다는 말씀입니다. 스데반은 아모스 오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을 인용해서 바로 그런 죄를 책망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도 이제 그런 우상숭배 버릇을 버리지 못하다가 결국은 망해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민족이 완전히 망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십니다. 이 당시 스데반은 율법과 성전을 모독했다는 죄목으로 고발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스데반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로 이 율법을 전해준 모세를 거부하고 또 율법도 거부하고 우상숭배에 빠져 살았다는 것을 지적하였습니다. 이것은 율법을 모독한 사람은 사실 스데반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 그들의 조상들이었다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사실 율법을 잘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나라가 완전히 망하기까지 하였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지 않으셨더라면 이스라엘 민족은 역사에서 완전히 사라져 버리고 말았을 것입니다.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율법을 어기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던 이스라엘 민족도 살아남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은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없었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이렇게 죄인을 긍휼히 여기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죄인을 사랑하시고 용서하시는, 구원하시는 우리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죄인을 사랑하시고 죄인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서 교만하게 우리의 공로를 내세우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의 죄와 부족함을 깨닫고 주님을 찬양하며 살게 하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힘입어 죄를 버리고 주님께 순종함으로 거룩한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새 날을 주시고 또한 새 힘을 주셔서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를 이끄시오니 모든 일에 담대하게 하시며 범사에 감사하며 살게 하옵소서. 오늘 모든 일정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